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풍수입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이 발달되어 예전보다 사주명리나 역학 분야에 대하여 정보들이 넘쳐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사주에 대하여 공부를 하거나 관심 있는 분들 또한 많아졌고 잘못 알게 되는 정보들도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동살에 관한 내용입니다. 인동살에 관한 잘못된 정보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염려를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인동살은 사주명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동살이란 한자로 보면 참을인 겨울동 죽일살입니다. 풀이하자면 추운 겨울인 엄동설 안에 살아남기 위해 참고 견디어야 한다는 흉살입니다. 옛날에는 겨울에 먹을 것이 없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난방시설이 잘 갖춰져 있지도 않다 보니 겨울에 힘든 나날들이 많았던 시기에 추운 겨울을 잘 견디어야 한다로 의미로 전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동살을 팔자에 갖고 있으면 사람들에 의해서 풍파가 많고 인덕이 없어 배신을 잘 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돈을 빌려주면 잘 받지 못하고 손해를 본다고 합니다. 심한 사람들은 부부의 인연이 없어 결혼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이혼과 재혼을 반복하기도 한답니다. 더군다나 조상의 덕도 부족하고 모든 일들이 힘들고 잘 풀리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속인들은 인동살이 있는 사람들한테 인동살풀이 굿을 하라고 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굿을 한번 하는데 비용이 만만치도 않고 굿을 한다고 하여 위에 말한 것들이 해소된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인동살에 해당하는 사람은 생일이 음력으로 1일, 3일, 8일과 11일, 13일, 18일, 21일, 23일, 28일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말을 하는데 음력은 보통 한 달에 29일에서 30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인구 5천만 명을 기준으로 할 때 거의 3분의 1이나 인동살에 해당됩니다. 그럼 내가 아니더라도 가족이나 형제, 친구 중에는 반드시 인동살이 한두 명씩 있고 10명이 모이면 그 중에서 3, 4명이 인동살에 해당되는데 이들 모두 조상덕과 인덕이 없고 하는 일마다 풀리지 않아 살풀이 굿을 하라는 것은 정말 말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부부가 결혼했는데 둘 다 인동살에 해당된다면 그 결혼생활은 우울증, 폭력, 성격 차이와 외도로 인하여 금방 결혼생활이 파탄난다고 할 수 있는데 이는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동살이 터무니가 없는 것 중에 자식이 여러 명인데 인동살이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이 있으면 조상덕이 없다는데 둘 다 인동살이 있든 없든 조상덕이 없게 되는 것이지 인동살 있는 사람만 조상덕이 없다고 보기에도 어폐가 있습니다. 사주팔자라는 것은 하늘의 천기를 받고 그날의 일진과 시간의 기운으로 우주의 기를 받는 것입니다. 단지 이런 기운에 상관이 없이 음력 1일, 3일, 8일, 11일, 13일, 18일, 21일, 23일, 28일에 태어난 것 하나만 가지고 운명을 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주명리를 조금 알거나 운명학을 아는 분들은 인동살에 관하여 믿지도 않고 관심도 없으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요소는 사주팔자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이외에도 관상이나 수상, 이름, 그리고 살고 있는 집의 풍수적 기운에 좌우를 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어떠한 부모 밑에서 자라고 어떤 환경 속에 자라는지에 따라 달라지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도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지 인동살을 갖고 태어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영향을 받고 안 좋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 인동살에 대해서 의미를 크게 두지 마시고 인동살 날에 태어난 분들 모두 힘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